저는 노은결 소령의 아내입니다. 노은결 소령 사건은 군인에 대한 국가폭력에 한정되지 않고 한 가족에 대해 불법 사찰과 모욕적인 협박을 하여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 사건입니다. 노은결 소령은 해군 의장대 대장으로 근무했습니다. 2023년 당시 무속과 관련된 김건희 그림에 대해 우연히 듣게 되고 관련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현 정부에 대한 저항의 의미로 23년 국군의 날 행사 당일 윤석열과 악수할 때 관등 성명만 대고 충성 맹세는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와 관련된 협박 쪽지를 작년 4월에 받았습니다. 이때 두 명의 괴한은 정보사 요원을 붙여야겠다며 두 번째 협박을 하였습니다. 작년 10월 명태균 게이트가 한창 수면 위로 올라오자 대통령에게 충성하지 않는 종북 빨갱이라며 살해 위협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에 대한 모욕적인 협박까지 했고 남편을 계단으로 떨어뜨려 지체장애까지 발생시켰습니다. 이는 한 가정을 망가뜨리고 민간인에 대한 사찰 감시 및 협박을 가한 명백한 국가폭력입니다. 10월 23일 사건 이후 우리 가족은 창문 하나 쉽게 열지 못하고 숨죽이며 살았습니다. TV나 음악 소리도 검열을 받을까 두려웠습니다. 만약 비상계엄이 성공했다면 우리 가족이 겪은 참담하고 공포스러운 삶을 우리 국민 모두가 겪었을 수 있겠다고 생각하니 아찔하기만 합니다. 시민 여러분, 여야 좌우 이념 관계없이 우리 가족이 겪은 민간인 불법 사찰에 대하여 법적 제재가 가해지도록 해주십시오. 또 윤석열식 계엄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윤석열을 빠르게 파면하고 내란 동조자들은 철저히 처벌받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진실을 위해 맞서다 피해를 입은 노은결 소령은 권력의 피해자이지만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살아갈 저희 아이에게는 어찌 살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